주차장 육백 미터쯤 올라와서 화장실이 하나 또 있네. 깨끗한 화장실. 입석사 아래 화장실. 아, 일 점 육 킬로미터.
검사 항목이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현재 해발 육백사십사.
그 양을
일 점 육 킬로미터. 이게 또 고도를 이백삼십 정도 올렸어. 많이 입석사 마지막 가파른 구간.
수시로 고장나고 해서 교체를 안 할 수가 없어.
저 법적으로 해발 칠백이십 입석사.
정기라고 옛날에.
입석사 바로 뒤쪽에 있는 바위 입석대. 바위가 우뚝 솟아있다. 석탑이 있네. 자, 여기 입석사 계곡. 아, 연두에서 초록으로 바뀌고 있네. 입석대에서 마애불 이십 미터. 고려전기. 아, 들리면 아들.
자, 예, 하나, 둘.
아,
저도 진짜, 진짜네.
입석사에도 물이 생겼네요, 이게.
이제 바가지가 없네.
아. 해발 칠백이십구 미터. 황골 탐방로 입구. 입석사에서부터 황골 탐방로 등산로 시작. 자, 바위 너들길. 계단길도 새로 만들었네. 이어지는 돌계단길.
점점 가팔라지네. 여기가 코재다, 코재. 점점 가팔라지는. 아, 가파른 오르막길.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산개불 주머니, 하얀 제비꽃, 큰 개별꽃. 자, 다 올라간다. 자, 자, 보인다. 완전. 아유, 황골 구백오십일이네. 칠백이십이니까 팔백, 구백, 이백삼십 올라왔다.
구백오십일 미터.
입석사에서 육백 미터에 고도 이백삼십. 아, 다 빡시, 빡시. 아, 아직도 한 삼백 미터 올라가야 되네, 고도. 쉼터 지나서 저기 지느미 고개까지 완만한 능선길, 커다란 삼번나무들이 여기저기 불긋불긋한데 여기는 야자 매트 깔려있고. 자, 마지막 황골 삼거리, 황골 삼거리 도착. 해발 천백삼십 미터, 두 시간 소요. 드디어 건너편에 아, 치악산 정상이 보인다. 아, 비로봉 일 점 삼 킬로미터. 삼거리 지나서 능선길. 지느미 고개 처음으로 살짝 내리막. 입석사 일 점 육. 지느미재. 이 고개는 옛날 지대가 넘어간 고개라 하여 지느미재라고 한다. 아. 자, 원주 시내가 쫙 보이고, 지느미재에서 여기 해발 천이백육 미터, 정상까지 구백 미터. 노란 제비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네. 마지막 고개 넘고,
두 시간 사십팔 분째 운동 중이며 평균 속도 일 점 칠 킬로미터, 현재 고도 천이백사십칠 미터입니다.
아, 헬기장인가? 해발 천이백사십칠. 살짝 내려갔다가 표봉 황장금표.
어디 있는 거야? 요거구나. 여기 이렇게 조그만하게 새겨놨는데, 쪽 길은 현재 통제. 비로봉 삼백 미터. 여기가 안전쉼터가 요 아래쪽에 있지. 안전쉼터 한번 가볼까? 비로봉 삼거리 안전쉼터. 아, 이렇게 돼 있네. 여기 들어가서 에이이디 있고 바람을 좀 피할 수가 있는 쉼터. 삼거리가 천이백십칠 미터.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삼거리에 쉼터. 삼거리에 쉼터가 있고 요 아래쪽에는 안전쉼터.
근데
문은 없는데 지붕만 있는 쉼터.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마지막 비로봉 올라가는 길 삼백 미터. 금강초롱 설악산이 많은데, 아, 마지막 고도를 한 오십 정도 올리는 계단길. 마지막 봉우리가 까칠하네. 아, 마지막 계단길. 정상 비로봉 도착. 일석사 이 점 오 킬로미터. 점심은 쌀국수. 세련폭포 이 점 칠 킬로미터. 구룡사까지는 사 점 구. 구룡사 방향. 여기도 돌탑이 있고, 저기가 헬기장. 야, 여기도 한참 계단 내려가서 저쪽이 사다리 병창길. 세련폭포 아래쪽에서 초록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잘못해서 <laughs> 뛰디면 굴러 떨어져 가지고. 그 다음에 급경사 계단이네. 겨울에는 상고대가 하얗게 피는 이 설산길. 여기서 굴러가면은 세련폭포까지 굴러 떨어지겠다. 이쪽이 진짜 급경사네. 이쪽으로 올라오면 엄청 힘들겠다. 비로봉 삼백 미터. 삼백 미터 내려왔는데 고도는 백이십 미터를 떨궜다. 진짜 급경사. 계속해서 급경사. 아, 다시 내리막. 이제 내리막 평지 내리막 평지가 번갈아 나오는구만. 여기서 보니까 완전 뾰족방울이네. 저거 넘어가서 또 한참 가파르게 올라가야 뒤쪽이 비로봉. 비로봉에서 칠백 미터, 세련폭포 이 킬로미터, 천이십삼 미터, 천이백팔십이니까 여기 진짜 수직이다, 수직. 수직 계단 옆에 피어있는 진달래들. 오, 야, 여기 절벽에 붙어있는 진달래 맞네. 이게 겨울에 상고대 터널이었는데. 와, 끝나지 않은 급경사. 야, 이거 사람 잡는 급경사다. 비로봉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 일 점 일 킬로미터에 고도는 여기가 구백일. 와, 여기 진달래길이네. 대박. 이야, 여기 사다리 병창길이 진달래 만개했구나.
야, 진달래 많네. 사다리 병창길에 진달래가 많이 폈다. 여기가 진달래 군락지네. 해발 팔백, 비로봉 일 점 육 킬로미터. 주의. 여기가 사다리 병창길. 자, 쪽은 계곡 절벽, 쪽은 산 쪽으로 절벽, 양쪽이 절벽인데, 아, 원래는 이, 이 바위를 타고 다녀야 돼. 그래도 데크길을 다 만들어서 가기는 수월하다. 병풍처럼 늘어서 있는 사다리 같은 길이라고. 사다리병. 사다리 병창길. 구룡사 풍벌에서 세련폭포가 갈라지는 곳 시작된 바위와 치악산 주탐방로. 바위 모양이 사다리를 곤두세운 것 같다고 하여 사다리 병창길. 사다리 병창길 지나서 세련폭포로 내려가는 길. 이렇게 끝없는 계단길이었나? 두 번 올라갔었는데, 야, 이 정도였어. 해발 칠백이십으로 내려오니까 철쭉 잎이 이제 거의 다 났네. 철쭉, 철쭉. 아, 철쭉 많이 났다. 안전쉼터가 세련폭포 오백 미터, 비로봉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연철쭉 잎이 다 펴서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철쭉꽃이 활짝 피겠네. 데크 계단 새로 만든 것 같은데. 헐. 야, 육백까지 오니까 철쭉이 벌써 폈어. 아래쪽에 데크 계단길도 생긴 것 같다. 이야, 여기도 데크를 만들었구나.
꽃잎이 벌써. 이건 뭐야, 완전 수직이야. 경사가 수직이다, 수직. 아, 진짜 끝까지 계단이네. 내려가면서 땀이 나네. 뭐야. 아휴, 다 내려왔다. 계곡이다. 세련폭포 입구 해발 칠백오십 정도 내려와서 비로봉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해발 현재가 오백. 이 계곡길은 낙석으로 통제. 아유, 이야, 빡센 계단길 끝. 한 오십 미터 누르면 세련폭포. 아, 시원하게 물 쏟아진다. 구룡사 이 점 이 킬로미터.
와.
이 점 이 킬로미터.
이 점 칠에
세련폭포에서 구룡사까지는 완만한 평지길. 구룡사 일 점 칠 킬로미터, 세련폭포 오백 미터. 계곡 안전센터. 야, 여기 발 담글 수 있는 데다. 신발 씻고. 야, 이거 단풍나무가 벌써 빨개. 응? 구룡사 육백 미터. 야광나무. 백담사에 있는 야광나무. 아, 아름드리 소나무 숲길. 오, 흔들린다. 흔들다리다. 카페.